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은 참으로 소중한 존재이고 또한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는 울타리와도 같은 그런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소중한 것을 종종 잊어버리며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5월이 되면 가족에 대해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또한 감사하는 달을, 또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가정을 생각하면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여러분들 어떤 것이 있습니까? 저도 어느 순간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키우다 보니 가정을 먼저 생각하게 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바로 자녀에게 무엇을 남겨줄 것인가, 자녀에게 교육을 어떻게 할 것인가, 먼저 이것에 대한 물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녀들은 세상을 살아가는 법을 이 부모를 통해 배우게 됩니다. 자녀는 세상을 사는 법을 이 부모를 통해, 부모의 모습을 통해 또한 보고 따라하면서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경험하게 됩니다. 부모를 통해 말을 배우게 되고 또한 그런 살아가는 습관을 보고 그것을 학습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기에 이 어린 자녀에게 부모는 세상을 바라보는 이런 창문과도 같습니다. 그렇기에 부모의 가치관이 자연스럽게 자녀들에게 녹아들고 부모의 언행들이 자녀들에게 고스란히 남겨집니다. 그래서 자녀의 행동을 보면 부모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고 이 가정의 분위기를 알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자녀들은 부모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고 배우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부모는 자녀를 어떻게 대하고 가르칠 것인가 항상 고민을 하게 됩니다. 자녀를 어떻게 가르칠까에 대한 질문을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이런 질문까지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자녀에게 혹은 다음 세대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무엇을 물려주기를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까지 나아갑니다. 자녀들에게 어떠한 유산을 남겨주길 원하십니까? 요즘 저희 세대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이러한 유산들을 남기기 위해 유행처럼 퍼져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녀 이름으로 이 주식 계좌를 만들어 놓고 자녀 이름으로 주식을 한 주, 두 주씩 사놓는 것입니다. 기회가 될 때마다 어떠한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마다 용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주식 하나 두씩을 사주는 것입니다. 그래야 해서 자녀들에게 이 주식을 물려주고 남겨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태를 바로 현명한 부모들의 이 트렌드라고 말하기까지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녀에게 돈과 땅, 그리고 집과 주식 같은 이런 유산을 남기려고 합니다. 그 속에 자녀들이 잘 되고 나보다는 잘 살기 원하는 부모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회적인 이런 현상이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반면에 드러나지 않는 그러한 것이 있습니다. 정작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할 세상을 바르게 살아가야 할 방법을 그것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요즘 세대들은 스펙의 한 줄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녀들에게 이 과정보다는 이 성과와 결과를 중요시하게 여깁니다. 무엇을 이루고 목표에 도달시키기 위해 자녀 옆에서 부모가 밥을 떠먹여줍니다. 부모가 자녀의 대리인이 되어서 무엇이든지 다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녀는 그 과정이 아닌 결과만을 얻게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져 버립니다. 과정이 아닌 결과만을 획득하게 하는 우리 세대의 부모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삶의 과정이 아닌 이 결과만을 묻고 결과만을 도출하는 이 모습이 부모에게서 그리고 자녀들에게까지 점점 흘러가고 있는 세대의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질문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어떠한 것을 가르쳐 줘야 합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정말 남겨주어야 할 참된 유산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 질문의 답을 성경을 통해 찾아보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지혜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은 바로 솔로몬일 것입니다. 지혜의 아이콘이었고 또한 이 지혜의 아이콘이었던 이 솔로몬은 다음 세대에게 가르치고 전해주고 물려주고자 한 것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솔로몬이 다음 세대에 물려주고자 한 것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1절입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솔로몬은 이 훈계를 시작하면서 그 대상을 부릅니다. 아들들아. 이 아들들아 이렇게 복수형으로 부르면서 자신의 진짜 혈육의 아들을 넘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다음 세대, 이 젊은이들을 향하여서 교훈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자신의 훈계를 귀 기울여 듣기를 요청합니다. 여기서 듣는다라는 것은 그저 귀로 듣고 흘러보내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옮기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전하는 이야기를 그저 듣고 흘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이 새기고 그것을 삶으로 실천하며 또한 내가 전한 지혜, 명철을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 집중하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야기합니다. 2절입니다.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솔로몬은 다음 세대를 향하여서 이 선한 도리를 전하며 이 전한 것을 떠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도리라는 것, 이 도리는 교리, 신조, 교훈이라는 것을 뜻하는 것인데 사람이 어떠한 입장에서 마땅히 행해야 할 바른 길이라는 뜻입니다. 솔로몬은 인생을 살아가야 할 다음 세대를 향하여서 그 인생이 선하고 바르게 살아갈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이러한 선한 도리를 일평생 떠나지 말고 지켜 살아가기를 또한 이 솔로몬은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한 도리의 지혜는 자신의 스스로 살아가고 체득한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것이 아닌 다른 사람에 의해 알려졌음을, 가르침을 받았음을 다음 구절에서 이야기합니다. 3절 4절입니다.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인생을 선하게 살아가는 방법의 출처는 바로 자신의 부모님이었습니다. 부모에서 이 자녀로 대대로 내려져 오는 이 축적된 가르침인 것입니다. 장성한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었지만 자신도 여전히 유약하고 미성숙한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시절 한 아버지와 한 어머니의 미숙한 이러한 아들로 있었던 이 솔로몬이었지만은 이 부모는 솔로몬을 외아들과 같이 극진한 사랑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다윗은 솔로몬에게 선한 도리, 세상을 살아갈 선한 방법을 알려주며 그것을 마음에 두어 지키라고 가르쳤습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 가르친 것, 항상 마음에 품고 이것을 지키라고 가르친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 힌트는 열왕기상 2장 3절에서 다윗이 죽기 전 솔로몬에게 남긴 유언을 통해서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2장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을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고 그 길로 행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모세의 율법대로 지키라고 솔로몬에게 유언으로 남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모세의 율법대로 지키며 살아갈 때 그의 길을 형통할 것이라고 다윗은 솔로몬에게 가르쳐줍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남기고자 한 최고의 유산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솔로몬이 다음 세대에 전해주고자 하는 이 선한 도리이자 이 땅을 살아가는 최고의 지혜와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떠한 분이십니까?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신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셨기에 그 지혜의 근원 또한 하나님이 되십니다. 결국 인생을 살아가는 최고의 지혜이자 방법은 이 땅을 만들고 운행해 가시는 이 하나님의 지혜와 그 뜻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최고의 방법이자 도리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를 위해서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가르침을 다음 세대로 향해 전달하면서 또한 그대로 가르칩니다. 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아멘.
다윗은 솔로몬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먼저 지혜와 명철을 얻으라 라고 권합니다. 여기서 얻는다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여기서 히브리 원형으로 바라보면 이 카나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구매하여 소유한다라는 이런 상업적 의미를 띤 단어입니다. 지혜와 명철을 얻으라는 것은 결국 이것을 구매하라는 것인데, 결국 이것은 지혜와 명철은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대가를 지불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땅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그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했을 때 그 사람은 보화를 다시 묻어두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 그 땅을 얻습니다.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 대가 지불하여서 이 보화를 자신의 것으로 얻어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이러한 대가 지불이 필요합니다. 이 대가 지불은 이 땅의 가치관과 풍속들을 내려놓는 희생입니다. 하나님과 반대되는 모든 것을 내려놓는 희생, 그리고 대가 지불이 있을 때 진정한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혜를 얻으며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으며 어기지 않고 지키며 또 하나님의 지혜를 마음속에 간직하며 살아갈 때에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을 준다고 또한 가르칩니다. 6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아멘. 하나님의 지혜를 버리지 말고 내 마음속에 간직하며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을 보호하시고 그 인생을 지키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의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땅의 가치관을 버리고 내 손에 가진 것을 내려놓는 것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나를 보호한다고 여겨왔던 나의 생각과 내 소유들을 내 손에서 내려놓는 것은 참 너무나 큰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서야 그 인생을 붙잡고 나아가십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붙잡고 내 힘과 내 부를 붙잡고 살아갈 때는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힘을 붙잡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때 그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붙잡고 움직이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을 운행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렇게 이러한 지혜를 7절에서 다시 한 번 더 강조하며 권고합니다. 7절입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아멘. 지혜가 제일입니다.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기에 이 땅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얻기 위해 애쓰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다윗은 솔로몬을 향하여서 지혜를 높이라고 권면합니다. 8절 3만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아멘. 지혜를 높인다는 것은 지혜를 존중하고 존귀 여김으로써 그것을 최고로 여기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지혜를 존중하고 그 가르침에 따라 사는 것까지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높이고 살아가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존귀 여김으로써 그 가르침대로 살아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꾸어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한다면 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을 겸손하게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겸손하게 하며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살아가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지혜를 높이는 것, 하나님을 높이는 삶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특별한 경험 한 가지를 하게 됩니다. 바로 겸손하게 하나님을 높임으로써 하나님께서는 그 지혜를 높일 때 나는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혜가 나를 높이 들어올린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 높이 들어올린다는 것은 신분 상승이 되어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그런 개념을 뛰어넘습니다. 이 개념은 바로 이 지혜가 우리를 영화롭게 한다는 개념입니다. 지혜를 높이게 될 때 그 지혜는 지혜를 높이는 자를 같이 높여 영화롭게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구체적으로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합니다. 8절 후반절에서 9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지혜를 높이며 살아가며 또한 지혜는 그 가치 있는 인물을 만들고 존중받고 영화롭게 삶을 살도록 높여줍니다. 더 나아가 지혜를 그 마음에 품고 사랑하는 자에게는 지혜가 아름다운 관을 주며 또한 영화로운 면류관을 주어 왕과 같이 선하고 아름다운 영향력을 이루겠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들 솔로몬을 위해 가르치고 남겨둔 이 유산은 바로 지혜를 얻으며 또한 지혜를 높이며 살아가라는 그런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리고 지혜는 다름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며 또한 그것을 따라 겸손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혜의 근원 되신 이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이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그러한 가르침을 다음 세대에 고스란히 가르치고 전달하였습니다.
다윗이 솔로몬을 가르치며 남겨둔 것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가 남은 세대에게 남겨야 할 유산이 무엇인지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물어보아야 합니다. 다음 세대를 향하여서 우리가 가르치고 남겨야 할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다윗과 솔로몬 그리고 성경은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인생의 도리이자 잘 살아가는 법이라고 성경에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상은 후손을 위해서 재산과 지위를 물려주려고 그것을 남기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이 남겨야 하고 또한 가르쳐야 할 것은 바로 지혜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랑하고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지금 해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또한 그 행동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보여주며 하나님에 대해 알려주고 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자녀는 부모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또 하나님을 느끼게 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우리의 가정을 한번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가정은 무엇을 남기고자 합니까? 우리의 가정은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한 절의 이 말씀 한번 보고자 합니다. 여호수아의 고백이 또한 우리의 이런 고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가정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